설명 좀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Tombé pas de bourrée 너무 좋아서 다들 너무 spacing도 너무 잘했는데 몇몇 분들 빼고는 지금 시선을 전혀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도 필요 없고 아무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되게 거울 공주야. <laughs> 오, 괜찮네. 뭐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렇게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전혀 어떻게 퍼포먼스를 할지를 궁금한 게 아니라 나르시즘. 이렇게 거울 자신을 보고 오, 괜찮잖아 이 정도면. 약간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real 시선을 자꾸 진짜로 시선을 알고 있는 것들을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little bit 너무 five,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grand fouetté and piqué, piqué, piqué chaîné and aiming 해서 이렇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잘못 연습이 돼 있는 거지. 잘못 연습이 돼 있는 거지. 한 번도 그렇게 correction을 받거나 지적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 연습을 하다 보면 그런 습관이 좀 생겨요. 왜냐면 내가 봐야 되니까 누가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거울을 봐서 포인트도 확인해야 되고 뭐 뒷다리 떠. 근데 그렇게 해서는 무대에 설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자꾸 차라리 개인 연습을 할 때는 핸드폰을 놓고 찍어서 자기를 관찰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 거울로 자꾸 보면 착각하게 돼. 괜찮아 보이거든. 괜찮아 보이거든. 자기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진짜로 시선했을 때 그 과정, 내가 보이지 않는 순간에 어떻게 보일지는 계속 피드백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랑 점프, 아까 우리 얘기했듯이 그랑 점프 떨어지기 전까지는 다리가 떠 있다고 생각해야 돼. 뒷다리가 뜨기 전까지는 앞다리가 떠 있어야 돼. 떠 있어야 돼. 근데 얘가 뒷다리가 얘가 뛰는 순간에 얘가 벌써 내려오기 시작하면 벌써 pas croisé 이렇게 되는 거지. 작게 뛰더라도 예전에 되게 좋은 선배님이 가르쳐 준 게 있는데 어떻게 연습을 시키냐면 pas croisé를 그분은 진짜 이렇게 떠. 이렇게 연습을 시켜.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낮은 foam roller를 깔아놓고 시켜. 이렇게 작게 이렇게 공중에 잠깐 이렇게 이게 떠있게 연습을 시키거든. 근데 이게 나중에 의자 놓고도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떠야 돼, 떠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파쿠르 헉 이렇게 헉 이렇게 떠서 연습. 근데 이게 그랑으로 되면 헉 이렇게 돼 보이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 지금 파쿠르 jeté 얘가 뒤에서 뜨는 순간 얘가 거의 내려와 있어.
그러니까 그 순간 얘가 one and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One and. 그러니까 grand battement 연습할 때도 grand battement and down, grand battement and down 이걸 연습을 사실 해야 돼. 왜냐면 이게 익숙하거든. 차면 바로 이렇게 내리는 연습이. 근데 그거는 그냥 훈련용인데 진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냐? Grand battement and hold and down. Grand battement hold and down. Grand battement hold and down. 하는 거죠. 한 번만 다시 한번 오른쪽 해볼게요. 나머지 분들은 왼쪽 할게요. 순서 생각해 주세요. 괜찮아요? 네. 송진 좀 쓰시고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준비. 2, 3, 4, and 발끝만 대서 glissade assemblé 시선 yes temps levé 그렇죠. And boom 그렇지. Assemblé balancé and jeté chassé 위로만 그렇죠. Chassé jeté grand fouetté and piqué 1 2 chaîné and 1 2 3 4 5 6 7 옳지. Good, good. 잘했어요. 잘했어요. 왼쪽을 조금 더 많이 그리고 횟수를 좀 반복하도록 노력해 볼게요. 왜냐면 왼쪽을 좀 더 잘하면 자동적으로 오른쪽이 좀 잘 되게끔 돼 있거든. Coordination. 왜냐면 발레는 양팔을 다 같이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쓰게 되거든. 근데 왼쪽 오른쪽이 지금 차이가 좀 많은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왼쪽만 봤을 때는 뭐지? 어떡하지? 막 이럴 정도니까. 왜냐면 오른쪽만 순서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거든. 이해됐죠? 예, 클래스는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